네, 안녕하세요. 더드라이브 조창현입니다. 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우리나라 프리미엄 대형 에스유브이죠. 제네시스 에스유브이의 끝판왕 지브이팔십입니다. 나온 지는 뭐 한 이 년 됐지만 최근에 다시 또 일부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천이십이 년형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제네시스가 현재 유럽에서 뭐 글로벌 시장에서 굉장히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name value가 아직 조금은 독일 삼 사에 좀 미치지 못하지만 나름대로 선전을 하고 있고요. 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brand name이 조금 더 value가 올라가고, 그리고 품질의 완결성만 조금 더 보완이 된다면 충분히 독삼사, 독일 삼 사와 경쟁할 수 있는, 네, 그런 모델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지브이팔십이 뭐 나온 지는 좀 됐지만, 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걸 타고 있죠. 그렇지만 또 국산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대표하는 그런 모델이죠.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전면부를 보시면 대형 방패 그릴과 두 줄 램프, 네, 굉장히 뭐 이, 이 차의 정체성을 나타내고 도로에서도 어, 굉장히 존재감을 나타내는 그런 거죠. 대형 방패가 멀리서 봐도 굉장히 웅장하고 뭐 좀 압도적인 이런 느낌이죠. 그리고 옆에 보면 두 줄 램프, 예, 엘이디 램프인데 이 두 줄 램프가 멀리서도 봐도 아, 제네시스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차체 크기나 이런 것 때문에 뭐 어디서 봐도 지브이팔십이다 보이는 그런 거죠. 전방 여기 카메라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라이다, 레이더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때 이, 여기서 뭐 도로의 폭, 차선을 읽고 차가 이렇게 주행할 수 있게, 네, 이렇게 돼 있죠. 측면을 한번 보실까요? 네, 측면을 보시면 뒤로 갈수록 이렇게 루프 라인이 낮아지죠. 여기 보시면 이런 캐릭터 라인이 이 차의 중심을 잡아주고 조금 더 이렇게 downforce 안정감을 이렇게 주죠. 그래서 여기 루프 라인은 뒤로 가면서 낮아지고 얘는 이렇게 수평이 되면서 뒤에가 이렇게 좁은, 약간 좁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게 어, 제네시스 디자인의 측면 디자인의 특징이고요. 처음에는 약간 어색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이제 차츰 사람들 눈에 익숙해지고 아, 저런 디자인이라는 걸 좀 이제 인정을 받는, 네, 그렇죠. 그 여기도 두 줄 램프가 이렇게 있고요. 아, 지금 타이어는 이십이 인치입니다. 이육오 사십 알 이십이, 이십이 인치 미쉐린 타이어가 껴 있는데, 아, 이건 제가 조금 이따 다시 뭐 설명을 좀 드리겠는데, 타이어가 십구 인치, 이십 인치, 이십이 인치 이렇게 중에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차는 이십이 인치 타이어를 끼웠는데, 타이어가 크고 작은 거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죠. 이십이 인치 타이어가 뭐 안정감 있고 좋긴 한데 조금 제가 보기에는 좀 튀는, 이렇게 통통통통 이런 튀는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타이어 폭도 좀 얇고요. 이게 타이어가 커짐으로써 이 폭이 줄죠. 이 폭이 줄면서 약간 그 바닥 충격을 조금 덜 흡수하는 게 아닌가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네, 후면은 전면과 같이 두 줄 콤비네이션 램프가 있고요. 그리고 이 전체적인 디자인이 좀 화려하고 트렁크 디자인도 화려하고요. 네, 그런 느낌이죠. 여기에 대형 스포일러가 위에 달려 있고요. 그래서 downforce를 주고, 아, 지금 여기 보시면 이 버튼을 누르면 트렁크가 열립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네. 이 차가 현재 오 인승 차가 있고 칠 인승 차가 있는데 지금 이 차는 칠 인승 차입니다. 그래서 여기 트렁크를 이렇게 열어보시면, 네, 여기에 이 열, 삼 열을 세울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죠. 지금 현재는 이렇게 눕혀놨는데, 네, 삼 열과 이 열을 폴딩하는 버튼들이 옆에 있습니다. 아, 트렁크의 기본 용량은 칠백이십칠 리터인데 이 열까지 다 폴딩이 되고요. 근데 좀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 열이 백팔십 도 폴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아, 어떤 차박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조금 약간 이 열이 올라가서 좀 아쉽죠. 그래서 그 대신에 이제 거기에 맞춰서 에어매트를 깐다고 합니다. 맞춤 에어매트를 깔으면 평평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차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여기에 이제 물건을 넣을 수 있는, 네, 이런 수납 공간이, 작은 수납 공간이 있죠. 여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근데 이런 거 버튼으로 하나하나 이 디테일에 신경을 썼죠. 그래서 삼 열에 사람이 앉게끔 이렇게 만들긴 했는데 삼 열이 좀 좁죠. 네, 지금 제네시스 GV80 실내에 탔는데요. 전체적인 실내 모습은 독일 삼 사 엑스 파이브 지엘이 그리고 아우디 큐 세븐과 비교했을 때 결코 뒤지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화려함을 자랑하죠. 그리고 어, 굉장히 세련되고 디자인에 대해서는 아, 뭐 뒤처진다 이런 평가는 사실은 없습니다. 글로벌에서도 그런 평가가 없고요. 디자인은 제가 보기에는 뭐 거의 어, 정상급 수준에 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요. 스티어링 휠에 일자형으로 돼서 two spoke죠. 차의 급에 비해서 조금 약간은 작은 느낌이 들면서 운전하기 편하게, 어, 이게 너무 또 크면 여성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운전하기가 좀 나쁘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게 패밀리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제네시스를 디자인할 때 너무 크지 않게 차급에 비해서 좀 아담하고 적당하게 디자인을 한 것 같습니다.
팝업 디스플레이 창이 있죠. 굉장히 와이드하죠. 한눈에 보기에도. 이게 또 너무 위로 이렇게 솟구쳐 있으면 전방 시야를 가리고요. 그리고 너무 또 작으면 차가 큰데 뭐 안 어울리겠죠. 여기 보시면 지도, 뭐 검색 기능, 전화, 뭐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이 안에 있습니다. 어, 지도, 내비, 뭐 즐겨찾기, 라디오, 미디어, 셋업. 이렇게 많이 쓰는 버튼들은 요 앞으로 여섯 개, 일곱 개를 이렇게 빼놨습니다. 비상등까지. 그 밑에 보시면 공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직관적으로 조절하기 편하게. 그래서 여기는 자주 사용하는 버튼들을 이렇게 딱 배치했고요. 바로 밑에는 어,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가 있고, 그 옆에는 포트가 두 개가 있고, 단자가. 그래서 평상시에 안 쓸 때는 이렇게 닫아 놓고요. 쓸 때는 이렇게 열어 놓고. 그리고 이 지금 이게 우드 트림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느낌이 아주 좋고요. 어, 이렇게 감각이, 감촉이 아주 좋습니다. 옆에 열어보시면 네, 음료수 컵홀더가 두 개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 옆에 보시면 이게 이제 햅틱으로 이걸 조정을 하, 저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창과 이 차를 조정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근데 이것을 제가 조정을 해보니까 좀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운전하면서 조절하기에는 불편하다. 나중에 좀 익숙해지면 네, 이것도 뭐 능숙하게 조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리고 여기에 옆에 보시면 기어 노브 대신에 이렇게 버튼식과 다이얼식으로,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가 있는데요. 주행 모드가 에코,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 네, 이렇게 있습니다. 일열 시트를 보시면요, 여기 온열 통풍 시트고요. 그리고 전동식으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 이 마사지 기능도 이 안에 시트 안에 들어가 있고요. 이 실내에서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 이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의 정보를, 많은 정보를 전달해 주려고 노력한 건 좋은데 계기판이 너무 복잡해서 나중에 이게 주행할 때 보면 뭐 이런 계기판이 점점점점이 나와 있고 막 너무 여러 가지 그 정보를 한 번에 주려고 하다 보니까 약간 계기판이 좀 보기가 불편하다, 이런 느낌이 좀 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단순하게 만들었으면 어떨까. 다음 페이스리프트 버전이 나오면 복잡한 계기판과 단순한 계기판에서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주든지, 아니면 계기판을 좀 더 쉽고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 이렇게 만들면 어떨까, 좀 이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게 버튼으로 이 등바, 등받이를 뉘었다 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이런 기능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열을 앞과 뒤로 이렇게, 이 열이 그렇게 완전히 넓은 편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좁은 편도 아니다. 그냥 적당하다, 탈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런 데 보면 굉장히 디테일한 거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이게 어, 옷걸이나 뭐 이렇게 뭘 걸 수 있게 이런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이 어, 블라인드 네, 이렇게 블라인드를 전동 블라인드로 올릴 수 있고 내릴 수 있게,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옆에 보시면 이 차가 얼마나 고급차인가를 또 이런 걸 보면 알 수가 있죠. 스피커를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설치했습니다. 고음과 중음, 저음을 어, 좀 더 디테일하게 표현해낼 수 있죠. 옆에도 스피커가 지금 이 문, 문에만 하나, 둘, 밑에까지 하면 세 개가 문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에 이제 티비까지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서 음악, 스포츠 뭐 이런 모든 걸 여기서 이렇게 다 볼 수 있게 이런 걸 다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네, 이쪽 옆에를 보시면 이 일열의 조수석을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이게 앞으로 눕고 뒤로 가고, 이 차는 결국 이 열의 조수석 쪽에 사장이 탈 수 있다, 사장이 타는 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버튼들이 있습니다. 공조 온도 조절도 이 열은 별도로 이렇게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포트가 있고요. 유에스비 단자가 있고, 옆에는 이십, 이백이십 볼트로 꽂을 수 있는 돼지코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걸 조절을 해서 뭐 이렇게 이 차를 컨트롤할 수 있는, 네, 그런 기능들이 있고요. 굉장히 조목조목 작은 디테일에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이런 것까지 만들 정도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차거든요. 네, 지금 지브이팔십을 타고 고속도로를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브이팔십에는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 삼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 그리고 디젤 엔진, 이렇게 세 종류가 있죠. 그런데 저희들이 지금 타는 거는 삼 점 오 리터 트윈 터보, 네, 가솔린 모델이죠. 최고 출력이 삼백팔십 마력이고 최대 토크가 오십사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단 최고 출력이 삼백 마력이 일단 넘어가면 뭐 가속이라든지 힘 뭐 이런 거는 부족함을 못 느낍니다. 뭐 경사길을 갈 때도 그렇고 어떤 급한 가속에서도 그렇고 전혀 어, 이거 뭐 좀 힘이 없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기다 토크, 가솔린 엔진이지만 토크가 오십사 정도 되면 뭐 토크가 한 사십 정도만 돼도 굴림에 있어서 큰 무리가 없는데요. 오십사나 되니까. 특히 이 차에 같은 경우는 어, 사륜구동이죠. 근데 우리나라처럼 사계절이 뚜렷하고 뭐 수시로 비가 왔다, 또 겨울철에 눈이 또 왔다 할 때 사륜구동이니까 아주 편하게, 네, 그렇게 전천후 주행이 또 가능한, 네, 그런 차입니다. 다만 이 차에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공인연비입니다. 이 차의 공인연비가 복합연비 기준 팔인데요. 뭐 차체 삼 점 오 리터고 차체가 크고 무겁고 하니까 연비가 좋을 수가 없죠. 그렇지만 이런 고유가 시대, 더군다나 또 친환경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시대에는 아, 조금 더 연비가 좋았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람들이 바라는 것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도 빨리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뭐 전기차 이런 것들이 나왔으면 좋겠다 라는 의견이 굉장히 많죠. 이틀 동안 지금 타고 있는데요. 고속도로를 타면 십일, 뭐 일단 서울이나 이런 좀 도심에서는 칠 점 오에서 팔 점 영 이 정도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여름에 에어컨을 틀었을 때 얘기입니다. 에어컨을 또 안 틀었으면 연비가 좀 더 좋아지겠죠. 이 차가 기본적으로 가솔린 차이기 때문에 어떤 소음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수준 이상이다, 뭐 특별히 시끄럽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 좀 아시, 거슬리는 부분이 있다면, 현재 이 차에 이십이 인치 타이어가 끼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편평기가 굉장히 높은 그런 타이어가 끼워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어떤 노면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올라오는 느낌이다. 원래 이 차는 십구 인치나 이십 인치를 끼우는 차인데 좀 어, 인치업을 했죠. 그래서 이십이 인치라 약간 하부 소음이 조금 타이어 소음 같은 그런 소음이 약간 올라오는 느낌입니다. 그렇지만 전체적으로는, 어, 정숙한 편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핸들링은 이 차가 에스유브이고 이 점 이 톤이나 되는 무거운 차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과격하게 이렇게 winding을 한다면 차체가 조금씩 쏠리는, 네, 그런 느낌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 이 차가 서스펜션이 전륜이 더블유 이십일, 후륜이 multi-link인데 서스펜션의 단단함이 제네시스 측으로는 조금 더 단단함 쪽에 가 있다. 그래서 조금 출렁거림이 조금 덜하고, 그리고 서스펜션이 조금은 단단한 느낌이다. 그래서 핸들링이 좀 큰 쏠림이나 이런 건 좀 덜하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음, 이 차가 기본적으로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시트고가 굉장히 높죠. 그래서 이렇게 운전을 하면 장거리 운전 같은 것도 그렇고 시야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어, 운전이 좀 편안한 느낌이고요. 여기 보시면 A 필러와 어, B pillar 사이에 뭐 일렬의 유리창이 있는데요. 그 사이에 이렇게 쪽창을 뒀습니다. 여기 보통의 쪽창을 여기를 막죠. 여기를 이렇게 막는데 이 차는 여기에 쪽창을 둬가지고 여기도 시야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게 양쪽이 다 있죠. 그래서 시야 확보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그런 차다. 여기 보시면 공기 배출구를 여기에다도 둬가지고 이 좌측이나 우측에 일렬 유리창에 성에가 꼈을 때 일로 통해서 이렇게 성에를 제거할 수 있게. 일반 차들은 아래에 있죠. 이 대시보드 쪽에 있는데 이 차는 여기에 하나 더 뒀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차가 음, 고속주행감이 뭐 예를 들어 시속 한 백십 이상 뭐 이렇게 넘어가는 고속주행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차체가 좀 무겁고, 어, 좀 핸들링도 좀 단단한 편이어서 그런지 차가 고속주행에서도 좀 불안한 감이 없고 좀 편안하고 안정감 있게 주행이 좀 가능하다. 그래서 고속도로를 많이 타거나 장거리를 많이 타는 사람들에게도 편안한 그런 운전이 되, 되도록 차가 도와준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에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려 있죠. 그리고 보시면 paddle shift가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순간적으로 변속하거나 가속할 때 유용하게 아주 잘 쓰이죠. 제네시스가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정도의 이제 브랜드 파워를 지금 현재 점점 키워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디자인에 대한 평가는 뭐 합격점이다. 그리고 어느 정도 완성도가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차를 좀 계속 조금씩 조금씩 내놓고 있죠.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점점 넓혀가고 있는데요. 조금 아주 미세한 차이만 극복을 한다면 독일 삼 사, 프리미엄 브랜드 삼 사랑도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네, 그런 수준에 가지 않을까라는 게 시장의 평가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또 큰 장점이, 어, 디자인도 있지만 이 어떤 편의사양이 굉장히 다양하고 많죠. 첨단 편의사양이 거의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실내나 이런 소재, 사용하는 소재들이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래서 동급의 같은 가격대에 비해서 아, 고급스럽고 사양이 풍부하다. 이런 게 큰 경쟁력이고 장점이죠. 아, 단지 좀 제네시스가 앞으로 가야 될 길, 물론 지브이팔십 이외의 차들이 전기차, 하이브리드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근데 지브이팔십이 아, 좀 연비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어서 그런 추세에 좀 맞지 않죠. 그래서 빨리 하이브리드와 전기차가 나와야 되지 않나, 네, 이런 좀 기대를 해봅니다. 아, 지브이팔십을 이틀간 네, 꽤 장거리를 뭐 달리면서 시승을 했는데요. 이 탄차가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사륜구동 all-wheel drive 모델이죠. 거의 뭐 최상급 모델인데 트림이 가격은 칠천오십육만 원입니다. 동급이라면 지엘이, 벤츠 지엘이가 있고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가 있고 볼보의 엑스씨 구십이 있습니다. 그런 차들에 비해서 몇 천만 원씩 가격이 싸죠.
그런 거에 비하면 어, 가성비 모델인데, 또 한편으로는 이게 국산 브랜드이기 때문에 어, 칠천오십육만 원? 어, 굉장히 비싸다. 네, 이런 또 평가도 하고 있죠. 그렇지만 하여튼 동급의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는 저렴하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아, 오늘 한 이틀간 지브이팔십을 시승을 했는데, 음, 기대 이상으로 완성도도 높고 편안한, 또 장거리에도 아주 편안한 그런 주행이 됐습니다. 아, 오늘 시승, 이번 시승은 이쯤에서 좀 마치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좀 궁금한 차, 아, 이 차는 좀 한번 시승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차가 있으면 댓글에 좀 남겨두시면 시승을 해보겠습니다. 궁금한 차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고 더 재미있고 즐거운 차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더드라이브 조창현이었습니다.